힘겨웠던 어제, 숨이 가쁜 오늘, 나를 믿어줘 찬란한 내일. 문이 열린 순간 가슴 뛰는 고백, 한계를 넘어 날아가 이제. 저 노래 부르면 앨리스 분들 볼륨 낮춰주세요. 그 귀가
계속되는 내 삶의 꿈과 현실의 통로 내 미래 봤어.
시끄러워요, 제가.
진짜를 봐 지금도.
어디든 갈 수 있어. 접어둔 내 맘속 날개를 펼쳐 벅차오른 널 가득 안은 채로. 힘겨웠던 어제, 숨이 가쁜 오늘, 나를 믿어줘 찬란한 내일. 문이 열린 순간 가슴 뛰는 고백, 한계를 넘어 날아가 이제. 아팠던 시간 전부 한숨에 away. Man in the mirror, that's me. 와, 와. <laughs> 미안해요. 귀가 시끄럽죠? Man in the mirror, that's me.